안녕하십니까, 지프 이지호 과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미국 에스유브이 중 성능이 뛰어난 오 인승 그랜드체로키 포엑스이 리미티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네, 이 그랜드체로키 포엑스이 차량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로서 가솔린과 전기모터와 함께 주행하는 원리로서 좋은 연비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모터가 엔진을 보조를 하고 저속 주행 시에는 전기모터로 주행하는 원리이기 때문에 좋은 연비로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어, 요즘 백 퍼센트 전기차 구매하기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굉장히 또 인기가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이번 출고 고객님께서는 요청을 해주신 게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로고, 그리고 헤드램프, 그릴, 그리고 이렇게 휠까지 이렇게 블랙으로 도색을 했습니다. 순정 디자인도 굉장히 멋지지만 좀 더 중후하고 멋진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블랙으로 도색을 하기도 합니다. 이 도색하는 부분은 저희 지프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도색을 하기 때문에 고퀄리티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우선 드디어 이 그랜드체로키 포엑스이 리미티드 차량 할인이 대폭 터졌습니다. 이 할인이 풀리자마자 많은 고객님분들께서 계약을 많이 해주시고 계십니다. 어, 원하시는 색상을 선점하시려면 빨리 계약을 해야 됩니다. 연락 주십시오. 현재 보이는 이 리미티드 차량 정가는 구천사백사십만 원이고요. 할인이 이천삼백만 원이나 터졌기 때문에 칠천백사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 가격은 지프 홈페이지에도 적혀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플러스로 저에게 상담을 해주시면 저만의 혜택으로 만족스러운 출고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쉽게도 이 한 단계 윗트림 서밋 차량은 재고 소진으로 이제 차량이 더 이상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싼 차량 구매인 만큼 색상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리미티드 선택할 수 있는 차량 색상은 화이트, 블랙, 그레이 이렇게 총 세 가지로 선택이 가능하고요. 시트 같은 부분은 블랙 시트와 연한 베이지 시트 이렇게 두 가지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우선 이 차량의 장점을 말씀드리자면 말 그대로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전기로 갈 수 있는 주행 거리는 공인으로 삼십삼 킬로미터로 측정이 됐지만 실질적으로는 사십 킬로미터 위아래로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거리로 출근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적합한 차량이고, 그리고 가솔린과 전기 같이 사용하는 하이브리드 모드로 주행했을 때는 주행 가능 거리가 무려 칠백팔 킬로미터여서 장거리 주행에서도 서울에서 부산까지 편도는 물론이고요, 왕복 조금 안되게 갈 수 있는 주행 가능 거리가 된다는 부분이 장점입니다. 뿐만 아니라 전기를 당장 안 쓰고 아끼고 싶다, 가솔린으로 가고 싶다라고 하면 이 세 가지 모드 중에서 이 세이브 모드를 선택해서 회생 제동과 함께 사용을 하면 전기 소모 없이 가솔린으로 갈 수가 있고요. 나중에 백 퍼센트 전기로 주행하고 싶을 때는 자유롭게 일렉트릭 모드를 눌러서 주행할 수가 있습니다. 장거리로 이동할 땐 이 하이브리드 모델로 선택해서 주행하면 최고의 연비와 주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하고 있고 Select Terrain 모드로 인해서 어느 지형에 따라 설정하셔서 노면 상황에 맞게 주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서 도심형뿐만 아니라 오프로드용에서도 가능한 아주 멋진 차량입니다. 세 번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이 그랜드 체로키 포엑스이가 조공의 이종 차량으로 국가에서 운영하는 공영주차장, 공항, 관광지 주차장 오십 퍼센트 주차비 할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외관 디자인과 실내 공간을 살펴보겠습니다. 전면부터 보시면 얄쌍한 헤드램프로 샤프함과 공격적인 사이를 공존하는 디자인을 볼 수가 있는데요. 특히 이 auto headlamp leveling 시스템 탑재로 야간 운행 시 맞은편에서 오는 차량의 눈부심 방지를 위해서 선택적으로 램프가 소등을 해주어서 상대방 눈부심 방지와 운전자의 시인성을 높여주는 아주 똑똑한 기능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반자율 주행에 필요한 레이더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측면을 보시면 전장이 사천구백십 밀리미터 치고 실내 공간을 확실하게 넓게 디자인이 되어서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파란색 전기 충전 단자와 가솔린 주유구 이렇게 앞뒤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을 보시면 이십 인치 알루미늄 휠로 더욱 웅장한 측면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후면부를 보시면 직사각형 형태의 미국차다운 후면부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특히 이 그랜드 체로키 포엑스이 차량은 전장이 긴 만큼 트렁크 공간이 아주 넓습니다. 그리고 이 열 폴딩했을 때 말할 것도 없이 넓어서 차박, 카크닉, 캠핑 모두 가능한 차량입니다. 다음으로 운전석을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면서 고급스러운 블랙 시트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나파 가죽으로 덮여진 시트로 내구성이 좋고요. 착좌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덟 방향 전동 파워 시트로 조작 쉽게 조절할 수가 있고요. 일 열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행 중 앞차와의 거리가 가까워지면 경고를 해주고 더 가까워지면 스스로 자동 제동까지 걸어주는 풀 스피드 전방 충돌 경고 플러스 시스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차선 이탈 시 개입을 해주는 차선 이탈뿐만 아니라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유지해주면서 출발했다가 섰다가 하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회생제동이 버튼도 있습니다. 이 회생제동은 전기 모터가 주행 중 발생하는 운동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변환해서 배터리에 저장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전기가 충전이 되어서 주행 가능 거리가 늘어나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테슬라 모델처럼 이 회생제동을 사용하게 되면 악셀을 밟았다가 발을 뗐을 때 기존 가솔린 모델보다 속도가 확연히 줄어드는 현상으로 처음에는 이질감이 들 수가 있는데요. 금방 적응이 됩니다. 이질감이 들면 이 회생제동을 끌 수가 있고 on, off 다 가능하기 때문에 성향에 맞게 주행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유커넥트 십 점 일 인치 디스플레이에 차체 티맵 적용으로 쉬운 길찾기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모두 가능하여 티맵, 카카오맵, 네이버 지도 모두 가능합니다.
센터 콘솔에는 터레인 모드로 어느 지형이든 상황에 맞게 터레인 모드로 인한 주행이 가능하고 최대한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이 열을 보겠습니다. 이 넓은 트렁크뿐만 아니라 이 열에도 충분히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이 확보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시간의 불편함 없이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에는 송풍구와 열선 시트, 그리고 유에스비 단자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랜드체로키 포엑스이 차량을 살펴보았는데요. 어떠신가요? 굉장히 디자인도 멋지고 연비도 좋고 승차감도 좋은 이 플러그인하이브리드 차량, 합리적인 가격으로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또 말씀드리는 말인데요. 얼굴을 직접 뵈지 못했지만 저를 믿고 계약해 주시는 고객분들께 최상의 서비스와 만족스러운 출고 제가 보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